혼자 나한테 까은 거니? 친구 어딨니? 어디 갔어? 여기 덜덜 떨어. 야! 야, 내가 뭐 너 죽이기라도 하겠냐? 어, 이렇게 떨어. 야, 친구 어디 있는지 말해봐. 야, 빨리 얘기해봐. 어딨어? 오른쪽이야, 왼쪽이야? 떨지 말고. 아, 울지 말고. 응? 안 죽어. 어? 아, 괜찮아. 내가 그냥 갈게. 어? 친구 위치. 아. 근데 우리 꼭, 꼭 이런 데 가야 돼? 우리 도로로, 도로, 도로로 가면 안 되는 거야?
아, 예, 예.
음.
형님, 그 무게가, 뭐- 아, 그, 형님.
못 올, 못 올라가, 못 올라가.
야, 알았어. 야, 씨발로마, 내가 내릴게. 개새끼야.
네, 형님.
가!
오, 오, 올라간다.
어.
오, 형님 바로 올라가는데요, 형님? 형님 타시지요, 형님. 형님, 죄, 형님, 죄송합니다.
오빠, 걸어가자.
아, 저가 내, 저가 내렸어야 되는 형님, 죄송합니다.
걸어가자. 운동하자. 같이 가자. <laughs> 같이 가자.
깻잎 형님은 너무,
자.
저기도 사람 있다. 어,
너무 달달아.
아싸?
나이스.
아, 너무 좋아.
아, 클립도 하고 싶어. 아, 지겼다.
오늘은 뭐 먹지?
무력화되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새끼.
<laughs>
나로호야.
나루호도. 과연 간신 새끼 탈출하네. 어, 뭐야? 어, 씨발. 야, 누가 유에이치 세탁해놨냐? 누가 빨래 말려놨냐 저거. <laughs> 뭐야? 존내 깜짝 놀랐네. 아, 씨발 개새끼가. 야, 개새끼야. 씨발놈아. 아이들 먹는다.